네, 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가을 우리 예쁜 다육이들 보시면서 힐링하고 계시죠? 오늘은 저도 예쁜 아이들에게 칼슘제 주고 오늘 이렇게 영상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켰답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서 늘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을 위해서 예쁜 화분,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농분 좀 약간 큰 아이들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496번입니다. 요 496번 화분 같은 경우는요, 가성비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는 이렇게 입체감 있게 조각칼로 이렇게 파놓고요. 여기는 이렇게 예쁘게 꽃을 이런 식으로 그려놓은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하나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게 하고 하나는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넝클처럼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그런 사이즈인데요. 요거 2,000원짜리 포트가 이렇게 들어가서 널널하면서 그리고 사이즈는 이렇게 큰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거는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두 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널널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굉장히 좋은데요. 요거 사이즈 10.5cm가 나오고요. 요것도 10.5cm, 내경으로는 9cm, 전체는 11cm 나옵니다. 요것도 요건 9.5cm, 전체는 11.5cm 나오는 요런 화분 두 개. 그리고 요 앞에 거 제일 먼저 보여드렸던 거, 요것도 사이즈는 10.5cm, 내경은 9.5, 전체는 11cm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다리가 3개가 아니라 요거 4개로 되어 있으면서 앙증맞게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붙여져 있는 게 아니고 일체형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감 있고 쓰임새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4개가 나란히 이렇게 잘 붙어져 있는 이런 화분에다가 구멍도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물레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사이즈도 좋고 크기도 좋고 한 요런 화분이 오늘 우리 다담마켓에서 한 개당 5,000원, 그래서 4개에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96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497번입니다. 요 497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리도 일창으로 되어 있으면서 요런 화분들은 아마 자연미와 그 다음에 고급진 그런 칼라의 톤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면서 선호하시는 그런 화분인데다가 약간 농분에다가 자연미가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4.5cm, 요것도 14.5cm, 요것도 14.5cm, 내경은 7.5cm, 요거는 조금 작네요. 7.2cm 나오고요. 요거는 7.2cm, 요게 조금 크고 다 요런 거는 다 7cm 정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잘하시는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개당 10,000원씩 해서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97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498번입니다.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우리 아직도 굉장히 인기 있으면서요. 요 다리를 보시면 이렇게 코끼리 다리로 돼 있어 가지고 물마름도 좋고요. 통기성도 좋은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이런 색감이 약간 고급지면서도 이런 아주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런 화법을 사용했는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6cm가 됩니다. 요거 16cm, 네, 요건 조금 작고요. 요거는 16cm 되는 요런 사이즈에다가요. 내경 사이즈는 한 12cm 정도 나오는 그런 15cm가 나오네요. 10.5cm. 요거는 10.2cm 나오고요. 요거는 10.5cm. 네, 요것도 10.5cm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목 라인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아주 편한 그런 스타일의 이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여기 보시면 다 앞에 이렇게 똑같은 그런 모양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다 이렇게 코끼리 다리로 되어 있고, 안에는 이렇게 우리가 지금 우리 한국에서 쓰는 그런 항아리 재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물마름과 통기성이 아주 좋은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9,000원입니다. 그래서 4개에서 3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98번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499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498번이랑 똑같이 이렇게 코끼리 다리를 하고 있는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는 약간 여기가 더 넓은 이런 화분이에요. 그런데다가 요거 피카소의 그림처럼 이렇게 자유분방한 그런 피카소의 그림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 같아요. 제가 느낌에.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더 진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너무 예쁘고 자연스러우면서 그런 아주 너무 이렇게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요거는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쓰시기에도 아주 좋고, 요즘 우리 다육마님들 대품들 많이 가져오시죠. 그러다 보니까 요런 데다가 이렇게 심으시면 아주 멋있는 그런 하나의 작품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7.5cm, 17cm, 17.5cm가 나오고요. 내경은 한 12.5cm 정도 나옵니다. 12.5cm. 조금 차이가 있죠. 12.5cm. 네, 요거는 12.3cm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아주 다 앞에 이렇게 모양들이 참 멋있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사이즈도 크고 요거 다 물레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한 개당 13,000원이어서 이렇게 3개 하면 39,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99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500번입니다. 500번 화분인데요. 요거는 작은 공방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호야꽃 같은 요런 꽃이 이렇게 소담하게 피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 아니, 호야꽃이 아니라 수국이 이렇게 소담하게 피어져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하나는 밑에서 위로 된 거, 그 다음에 요거 좀 보세요. 보라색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수국이 이렇게 피어져 있습니다. 정말 예쁜 요 화분, 오늘 요거 작은 공방 화분, 사이즈는 18.5cm, 네, 18.5cm, 18.5cm. 옛날 언니들 거기에서 오늘 저는 이렇게 예쁜 아이로 바꿔봤습니다. 6.5cm, 요것도 6.5cm. 요런 아이들은 걸이대 맨 뒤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로 두셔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오늘 요거 개당 2만원씩인데요. 오늘 제가 요거 500번까지 제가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오늘 5만원에, 원래 6만원인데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3개에 5만원, 그러니까 만원을 저렴하게 드리는 그런 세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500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501번 다나공방 화분. 요거 같은 경우는 앞에 이렇게 그림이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서 아직까지도 우리 다육마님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이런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밑에가 조금 무거운 칼라를 통해서 안정감을 주고 있는 그런 화분이다 보니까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직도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예쁜 창을 심으시면 더 진가를 볼 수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색깔 보시면 여기 약간 유약을 밑에 부분은 안 칠했고요. 위에만 이렇게 칠해져 있는 그런 우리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꽃이 다 아주 정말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 다나공방 화분이고요. 앞에 이런 꽃병의 모양이 다 틀리면서도 동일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2cm가 나오고요. 내경은 한 8cm가 조금 넘은 그런 사이즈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정사각형은 내경은 8cm, 그 다음에 전체는 9cm가 되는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세 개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12cm 나오고요. 8cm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쓰임새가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걸이대에다가 놓으시면 굉장히 포인트로 주시기도 예쁘고 이렇게 되면 일체감 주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요거 12,000원, 12,000원, 요 앞에 거는 10,000원씩이에요. 근데 오늘 제가 동일하게 50,000원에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4,000원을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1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502번입니다. 502번 설화공방 화분입니다. 설화공방 화분에서 요즘 인기가 있는 게 요거 엉겅퀴 꽃 화분입니다. 왜냐하면요, 정말 동글동글한 것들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입체감으로 이렇게 달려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받아보시면 흡족할 수 있는 그런 엉겅퀴 꽃이 이렇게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그리고 요것도 똑같은 엉겅퀴인데요. 하나는 보라색이고요. 이거는 분홍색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엉겅퀴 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분홍색, 여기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놓고요. 그리고 요거 하나는 작은 화분, 앞에 있는 포인트를 여기다가 다 붙이고 여기다가 다 붙이고 해가지고 이렇게 파란색과 분홍색이 이렇게 조화 있게 이렇게 붙어져 있는, 그리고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붙인 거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사이즈는 9cm가 되고요. 요거 작은 거는 6.7cm가 되고요. 요것도 8. 거의 9cm가 됩니다. 그리고 내경 사이즈는 8.5cm, 네, 8.5cm, 요거 작은 거는 7cm 나오는 요런 화분, 엉겅퀴 화분. 오늘 요거는 15,000원, 15,000원, 만원. 그래서 3만원, 요거 만원 해가지고 4만원입니다. 그래서 502번 3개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503번 꿈공방 화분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정말 다 이렇게 손자국이 이렇게 나 있죠. 그만큼 한 땀 한 땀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이렇게 장미도 다 만들어서 포인트로 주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큐빅으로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해놨답니다. 그래서 빨간 꽃 2개, 주황색 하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일체감을 준 이런 화분이고요. 이런 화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cm, 그 다음에 요거는 8.5cm, 9cm, 8.5cm, 7cm가 나오네요. 내경으로는 이런 사이즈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2,000원짜리 포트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키는 딱 맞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기도 좋으시고 그 다음에 안정감 있게 이렇게 다리가 3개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요거는 그렇게 큰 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15,000원 해가지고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꿈공방 화분, 요거 3만원이었습니다. 요거 504번, 이 화분은요, 산토방 화분이에요. 산토방 화분인데요. 요런 화분들은 정말 우리나라의 전통 그런 한복 색깔과 그런 고급진 그런 모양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다 요거 빗살무늬로 이렇게 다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굉장히 고급진 그런 색감과 그리고 화분의 그런 아주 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물빠짐 있는 이런 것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여기 앞에 부분은 이렇게 앞에 부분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예쁘고 큐빅도 이렇게 다 박혀져 있는데요. 여기 큐빅이 하나가 떨어졌는데 제가 이거는 다시 이렇게 박아 가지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여기 민트색이고요. 요거는 노란색인데 너무 예쁘죠. 색감들이 산토방 공방 화분이 굉장히 고급지면서 정말 요런 데에다가 묵은둥이 아이들 아니면 소인재 금 같은 아이들을 심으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요런 데다가 호피복랑금 아니면 방울복랑금 같은 아이들을 심으셔도 아주 예쁠 그런 요런 화분입니다. 요렇게 아주 멋스럽고 약간 요거는 이렇게 굴곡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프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다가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예요. 여기 지금 내경으로는 한 10cm가 되는데요. 전체로는 한 15cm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인데요. 여기 목 라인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앞에 여기가 작아 보이지만 여기가 또 이렇게 볼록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이 있으면서 굉장히 고급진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다 물레로 되어져 있으면서 여기 구멍이, 물구멍이 500원 이상의 큰 구멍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산토방 공방 화분입니다. 요거는 정말 제가 늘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안 가져오다가 오늘 이번에 꼭 갖고 온 이런 화분, 너무 멋있으면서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너무 고급진 그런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거는 큰 거는 24,000원이에요. 24,000원. 제가 사이즈를 정확하게 안 재드린 것 같네요. 높이는 한 10cm 정도 돼요. 10cm. 그리고 여기 내경은 11cm, 전체는 14.5cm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가 약간씩 조금씩 틀리네요. 요것도 14.6cm가 나오고요. 내경은 11cm, 그 다음에 키는 9.5cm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 요 민트색은 요것도 9.5cm, 내경은 11cm 나오고요. 전체는 14.5cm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위에 거는 개당 24,000원씩이에요. 그래서 3개에 72,000원이고요. 그것만 가지고 올 수가 없어서 요 밑에 있는 아주 아가아가한 요런 예쁜 화분들을 가지고 왔답니다. 여기에다가 정말 이제 묵히면은 아이들이 더 예뻐지죠. 그러다 보면 요런 데다가 아주 또 예쁘게 이렇게 세 개를 나란히 이렇게 심으시면 아주 예쁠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똑같이 위에 거랑 똑같은 색감에 똑같은 모양의 이렇게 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요거 산토방 공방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6.5cm, 6.5cm, 네, 6.5cm가 나오고요. 내경은 7cm, 아니 높이는 7cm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10,000원씩이에요. 그래서 요거 밑에 거는 30,000원, 위에 거는 24,000원씩 3개 하면 72,000원이 나오는데요. 다 합치면 요거 102,000원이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위에 거는 72,000원, 밑에 거는 30,000원 이렇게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구매를 다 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계시다면 제가 오늘 요거 저렴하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전체 구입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계시면 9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큰 거랑 작은 거랑 구매하시는 분에게 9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금속 공방 화분인데요. 요거를 다 트임 화분이라고 하죠. 이렇게 다 이렇게 트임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 보시면 전혀 유약이 발려져 있지 아니한 그런 화분이에요. 색감이 아주 고급지면서 이렇게 국화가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미니 카네이션이죠. 이렇게 트임으로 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 이 금속 공방 화분 같은 경우는요, 요 트임 화분이면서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벼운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가 굉장히 나름 큰 화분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가볍다요. 그리고 여기 아까 산토방 공방 화분처럼 여기 물구멍이 굉장히 큰 게 또 장점이고요. 여기 다리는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어서 안정감 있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베란다 걸이대에다가 놓으셔도 아주 좋은 그런 화분에다가 가볍게까지 하기 때문에 금상첨화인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마름과 통기성과 그리고 가볍기까지 하고, 그리고 요런 색감이 요런 톤들이 굉장히 또 다육이들이 더 확 눈에 띄일 수 있는 그런 화분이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1.5cm. 요거는 약간 작네요. 요건 11cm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요. 내경은 9.2cm, 요거는 9.5cm, 전체는 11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굉장히 예쁘고 멋스러운 그런 화분에다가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구멍과 다리와 그리고 가볍기까지 하고, 요즘은 손목 때문에 굉장히 우리 다육마님들 힘들어 하시는데 요거 금속 공방 화분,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26,000원씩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52,000원인데요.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예화 공방 화분입니다. 요거는 무슨 꽃일 것 같아요? 글라디올러스처럼 잎사귀가 쭉쭉 뻗어 있으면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펴져 있는 글라디올러스, 이런 색감이 굉장히 아주 멋스러우면서도 요 앞에는 이렇게 난처럼 이렇게 길쭉길쭉하면서 꽃이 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런데다가 여기 좀 보세요. 다리가 이렇게 긴 농굽으로 되어져 있고요. 구멍도 아주 잘 뚫려져 있으면서 여기 예화 공방 화분이라고 이렇게 관인이 딱 찍혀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파란색이고요. 요거는 노란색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어요. 원형 같으면서도 약간 동글동글한 그런 모습이 있는데 여기 사각이고 요 밑에 부분은 동그란 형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노란색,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까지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시원시원하게 뚫려져 있고 다리까지 농굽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우리 2,000원짜리가 이렇게 들어가서 널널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에다가요. 요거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 요거는 13.5cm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13.2cm 나오고요. 요거는 좀 크네요. 요거는 14cm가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러면 내경은 얼마나 될까요? 내경은 10cm, 요거는 10.5cm, 옆으로 좀 퍼졌네요. 요거는 10.5cm가 나오고요. 요것도 10.2cm 나오는, 이렇게 정말 우리 수제 공방 화분들은 약간씩 조금 틀린 게 매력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506번 같은 경우는 개당 26,000원씩이에요. 그래서 다 하면은 78,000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요거 제 거는 자르고 해가지고 75,000원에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26,000원짜리를 25,000원에 드리는 격으로 해서 오늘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려보려고 합니다. 요거 예화 공방 화분 506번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496번부터 506번까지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정말 이렇게 예쁜 예화 공방 화분부터 시작해서 금속 공방 화분, 정말 너무 예쁜 이런 이렇게 산토방 화분, 그리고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이런 농분부터 해서 꿈 공방까지 오늘 다양하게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늘 다담 다육 이야기 사랑해주시는 우리 모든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늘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